안녕하세요. 오늘의 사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바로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서울에 사는 김수빈이고 31살입니다. 남편은 2살 연상이고 우리는 사내 연애 후 결혼했어요. 결혼 후에도 일을 계속하기로 했기 때문에 저는 부서를 옮기게 되었어요. 부부가 같은 부서에서 계속 근무하는 걸 주변 사람들이 눈치를 주는 분위기가 있었거든요. 한동안은 업무에 익숙해지기 위해 야근을 하기도 했지만 익숙해지면서 그런 일도 없어지고 정시에 퇴근할 수 있게 되었어요. 남편은 원래 야근이 매일 있어서 저는 먼저 퇴근해 요리하거나 청소를 하는 등 집안일을 했어요. 원래 전 요리를 잘했는데 그건 다 엄마 덕분이에요. 엄마는 요리를 잘해서 동네에서 유명했어요. 동네 친구들을 초대해 식사 자리를 자주 가지셨거든요. 엄마가 만드는 요리는 반응이 좋아서 저도 따라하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제가 엄마에게 요리를 배우기 시작한 건 초등학교 때부터예요. 쉬운 계란 요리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요리를 차츰차츰 익혀나갔어요. 그래도 엄마를 따라갈 수 없을 정도로 엄마의 요리에 대한 열정은 대단해요. 그런 엄마가 얼마 전 쓰러지셨어요. 말기암으로 시한부 판정을 받으셨거든요. 사실 아빠도 1년 전에 돌아가셨는데 엄마가 많이 외로웠을 것 같아요. 저는 당황하면서도 엄마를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고민해봤어요. 엄마는 병원 치료를 거부하고 집으로 돌아가길 원하셨어요. 어차피 병원에 있어도 지루할 텐데 집에 가서 좋아하는 요리를 하고 싶다는 엄마의 마음을 저도 받아들여 엄마를 곁에서 보살피기로 했어요. 그리고 한동안은 직장도 휴가를 내기로 했어요. 남편도 이해해줬고요. 반년 동안 저는 엄마의 요리 레시피도 노트에 받아 적고 엄마를 곁에서 보살폈어요. 그렇게 반년이 지난 어느 날 엄마는 아빠 곁으로 떠나셨어요. 엄마의 마지막이 행복했을지는 모르겠지만 평온한 얼굴로 돌아가신 건 분명했어요. 이제 제게 남은 건 많은 요리 레시피와 유산이었어요. 엄마에게 물려받을 유산이 꽤 있었고 외동딸인 제가 모두 물려받게 된 거죠. 남편에게 물려받을 유산에 관해 이야기했는데 금이나 값비싼 액세서리는 은행 대여금고에 보관하는 게 안전하지 않겠냐고 하더라고요. 저는 남편의 조언에 따라 대여금고를 빌리기로 했어요. 그리고 대여금고 열쇠는 집에 있는 금고에 넣어 보관하기로 했고요. 그 사실을 아는 사람은 남편과 저뿐이어야 했어요. 그런데 남편이 실수로 시어머니에게 말했던 거예요. 유산 전부를 이야기한 건 아니지만 시어머니는 상당한 금액이 제 손에 있다는 걸 알게 된 것이죠.
원래 전 시어머니와 사이가 좋지 않았어요. 그런데 요즘은 시어머니가 집에 자주 오시더라고요. 또 약속을 잡아 커피 한잔 하자고 하기도 하고요. 이런 것들이 제 유산을 노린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시어머니의 행동은 분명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참고로 시댁은 시아버지와 도련님이 한 명 있어요. 시아버지는 과묵한 분이라 여러 번 마주치긴 했지만 대화할 기회는 별로 없었어요. 도련님도 별로 안 친하고요. 시어머니와 지금까지의 대화는 시어머니가 제 외모나 사소한 것들을 괜히 트집 잡거나 예민하게 구시고 그런 말을 들은 저는 고분고분한 성격이 아니라서 할 말하거나 맞받아치는 대답을 하곤 했어요. 시어머니를 말로 이기려 들면 이야기가 길어질 수 있다는 걸 알지만 할 말은 해야 하는 성격이거든요. 그런데 엄마가 돌아가시고 나서 시어머니가 조금 달라졌어요. 저보고 자기를 진짜 엄마라고 생각해도 된다고 말하고 그동안 쌓인 것 있으면 풀라면서 미안하다고 하시는 거예요. 솔직히 별로 내키지 않았지만 차마 입을 놀릴 순 없었고 그저 애교 섞인 미소를 지으며 감사합니다 라고 답하는 것 외엔 할 말이 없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입니다. 남편이 출장을 가게 되었어요. 1년에 몇 번 없는 남편의 출장이라 저는 처녀 시절로 돌아간 기분으로 퇴근 후 동료들과 술을 마실 계획을 세우고 있었어요. 그런데 남편이 제가 하는 이야기를 들었더라고요.
나 출장 가면 나가서 밥 먹으려고?
그러려고 동료랑 술이라도 한잔 할까 싶어. 괜찮지? 남편은 제게 괜찮다고 했고 집에만 잘 들어오라고 하더라고요. 남편과 이런 대화를 나누고 있었는데 우리 대화를 몰래 엿듣고 있던 사람이 있었어요. 사실 집에는 도청장치가 설치되어 있었다는 걸 나중에야 알게 되었거든요. 남편이 출장을 가는 날 남편을 배웅해주고 저도 회사로 출근을 했어요. 하지만 설마 밤에 섬뜩한 일을 겪게 될 줄이야. 그날 제 업무는 깔끔하게 마무리 지었고 정시에 퇴근하고 오랜만에 여자들끼리 술자리를 가졌어요. 동료들과 술 한잔하자고 했을 때 여자들끼리 모이자고 제안한 건 상사였어요. 그 상사는 언니 같은 느낌의 믿음직스럽고 멋진 분이죠. 그래서 여자들끼리 모임을 하게 되었고 분위기 좋은 곳으로 예약도 했어요. 우리는 즐거운 시간을 보냈고 3시간 정도가 흘러 내일 업무에 지장을 줄 것 같아 해산하기로 했어요. 기분 좋게 집에 가서 행복한 기분으로 잠을 자고 싶었지만 그럴 수 없었어요. 취기가 오른 채로 집에 도착하니 현관문이 열려 있었거든요.
어라? 왜 열려있지? 저는 불안한 마음에 현관에 놓여있는 남편의 골프채를 하나 꺼내 손에 쥐었어요. 그리고 방들을 둘러보았어요. 거실, 부엌, 작은 방, 안방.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서재로 향했어요. 서재에는 제 금고가 있었어요. 설마 하는 마음으로 서재로 향했는데 안에서 한 남자가 뛰쳐나왔어요. 제가 비명을 지르자 그 남자는 금고를 든 채로 순식간에 현관문으로 도망가더라고요. 놀래서 손에 들고 있던 골프채를 휘둘러봤지만 허공에다가 휘두를 뿐 맞진 않았어요. 그렇지만 다행히 저는 범인의 얼굴을 본 것 같았어요. 모자와 마스크로 얼굴을 가렸지만 눈이 인상 깊었거든요. 아니, 누군가를 닮았다고 해야 할까요? 범인이 도망쳐서 혼자 고민하다가 일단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겠다는 생각에 시어머니를 부르기로 했어요. 오늘 아침 남편이 무슨 일이 생기면 시어머니에게 도움을 받아라고 말했던 게 떠올랐거든요. 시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었더니 20분도 안 돼서 시어머니가 엄청나게 큰 가방을 들고 오셨어요. 도대체 뭐가 들어있는 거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큰 가방이었어요. 저는 20분 동안 어느 정도 범인의 정체를 파악하고선 경찰서에 갈 준비를 했어요. 시어머니는 우리 집에 도착하자마자 범인의 얼굴을 봤냐고 묻더라고요. 우선 저부터 걱정해줘야 하는 게 맞지 않나요? 그런 생각이 들었지만 일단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 봤다고 했어요. 그리고 지금 당장 경찰서에 가려고 한다고 말했고 시어머니에게 함께 가자고 했어요. 근데 갑자기 시어머니는 들고 있던 커다란 가방에서 사시미를 꺼내들었어요.
봤다면 어쩔 수 없지. 너가 입을 열지 않겠다고 할 때까지 이 집에서 못 나가.
시어머니는 소리를 지르며 제게 말했어요. 이럴 때 왜 아까 그 골프채가 손에 없는 거야. 놀란 마음으로 공포에 휩싸였을 때 시어머니가 조금씩 가까이 다가왔어요. 저는 급히 그 자리에 있던 쿠션을 시어머니에게 던졌어요. 그러자 긴장하고 있던 시어머니가 손에서 땀이 났는지 실수하고 말았어요. 땀 때문에 쥐고 있던 사시미를 떨어뜨린 거죠. 그리고 시어머니의 오른쪽 발등에 꽂혀버렸어요. 시어머니는 발을 부여잡고 비명을 지르는데 비명을 지르는 시어머니 때문에 어쩔 수 없이 119를 불렀어요. 사실 도둑놈을 검거하기 위해 경찰에 먼저 연락하고 싶었지만 시어머니의 부상이 먼저였어요. 병원으로 실려간 시어머니는 자기가 다친 게 제 탓이라고 하더라고요.
인연이 그랬어요. 도둑이 들었다고 해서 달려왔는데 날 범인인 줄 알았는지 사시미를 휘두르더라고요. 정말 무서웠어요.
시어머니는 울먹이면서 애원까지 하며 필사적으로 호소했어요. 저는 너무 억울해 절대 그런 일 없었다고 말했고 본인이 휘두르다가 떨어뜨려 다친 거라고 해명했어요. 경찰은 제 말에 귀를 기울여 주긴 했지만 그래도 제 말보단 시어머니의 말이 더 신뢰가 갔는지 저를 의심하더라고요. 이 오해를 어떻게 풀어야 할까? 저는 번뜩이는 생각이 떠올라 경찰관에게 부탁해 함께 병원에서 집으로 귀가했습니다. 그리고 경찰이 집에 돌아와서 집안을 살폈어요. 그러면서 도둑이 들었던 사실도 이야기할 수 있었어요. 저는 범인이 누구였는지 경찰에게 말했어요. 그건 바로 도련님이었어요. 눈매가 워낙 특이해 확신할 수 있었거든요. 경찰은 제 증언과 집에서 확인한 물건들을 토대로 수사를 진행했고 곧바로 도련님이 잡혔어요. 알고 보니 집에서 금고를 해체하는 작업을 하고 있었던 거죠. 이유는 금고 안에 내용물을 손에 넣으려고 했던 거였고요. 도련님은 금고에 열쇠는 없고 노트만 들어있었다며 열받아서 노트를 다 찢어버렸다고 했어요. 그 내용물이야말로 제가 가장 소중히 간직하고 싶은 물건이었는데 말이죠. 다음 날 남편은 출장에서 급히 돌아왔어요. 그리고 남편에게 모든 상황을 이야기했어요. 먼저 집에서 경찰관에게 확인받은 물건은 소형 방범 카메라였어요. 금고를 놓을 때 남편이 혹시나 하는 마음에 방범 카메라 설치도 권유했었거든요. 현관과 금고가 놓여있던 서재에 각각 셀프로 설치했었는데 이번에 시어머니의 소행이 현관 쪽 카메라에 담기게 된 거죠. 시어머니의 행동이 모두 찍혀 있었기 때문에 제 누명도 벗을 수 있었고 도련님은 절도죄로, 시어머니는 상해죄로 체포되게 되었어요. 다음으로 도련님이 훔쳐간 금고에 관한 이야기예요. 사실 우리 집에는 금고가 두 개가 있었는데 하나는 도련님이 가져간 거고 다른 하나는 대여금고 열쇠가 들어있는 금고예요. 대여금고 열쇠가 들어있는 금고는 서랍형 금고인데 서재 책상 서랍 안에 자리 잡고 있어요. 도련님이 가져간 금고에는 제게 소중한 물건들이 들어있는데 그건 엄마가 남겨주신 엄마의 요리 레시피 모음집이에요. 그런데도 그냥 노트인 줄 알고 도련님이 찢어버린 거죠. 왜 도련님이 우리 집에 도둑질을 왔는지에 대해 이야기를 들어보니 도련님은 원래 직업도 없이 방황하던 중에 최근 경마에 빠져서 빚이 생겼다네요. 그래서 빚 독촉 때문에 시어머니에게 사정을 얘기했는데 제가 유산을 꽤 많이 물려받았다는 말을 듣고 우리 집 금고를 노렸다는 것이었죠. 역시 엄마가 돌아가신 후 시어머니의 모습이 이상했던 건 이 때문이었어요. 그렇게 생각하니 정말 안타깝고 완전 콩가루 집안이에요. 도련님을 도둑으로 만든 건 분명 시어머니이니까요. 이 이야기를 들은 남편은 크게 분노했어요. 그리고 이 사실을 알게 된 시아버지도 역시 분노했고 시아버지는 곧바로 시어머니와 이혼 절차에 들어갔다고 해요. 그리고 시간이 흘러 쉽지 않았지만 시어머니와 시아버지는 어떻게든 이혼이 됐다고 하네요. 시아버지는 그래도 재산 분할은 해줬다고 해요. 그렇지만 저는 시어머니에게 합의금을 받았어요. 아마 재산 분할로 받은 돈이 저한테 합의금으로 왔을 거예요. 시어머니는 초범에다가 합의가 돼서 운이 좋아 집행유예로 끝났어요. 다소 억울한 판결이었지만 어쩔 수 없었어요. 도련님은 실형을 선고받아 감옥에 가게 되었어요. 아마 감옥에서 나오면 어마어마하게 불어난 빚이 기다리고 있을 텐데 나름 꽃이네요. 그리고 저와 남편은 시어머니와 도련님과는 인연을 끊었어요. 남편이 다시는 만나고 싶지 않다고 했거든요. 그리고 유산은 지켰지만 소중한 엄마의 레시피 책은 찾을 수 없었어요. 다행히도 메인 요리들은 제 머릿속에 있어서 남편과 함께 주말이면 맛있는 요리를 먹으며 평화롭게 지내고 있습니다. 다른 집들처럼 아주 평범하게 그냥 조용히 잘 지내고 싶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